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네, 요즘 저희 학원에서는 정말 전국에 계신 어린이집 원장에 도전하는 분들의 문의도 많고 교육도 많은데요. 이 얼마 전에 저에게 교육을 받았던 분은 그 포항 지역에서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온라인 교육을 받았는데요. 어, 이 분은 어, 이런 경우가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우리 원장님들 머릿속으로 내용 정리는 좀 되는데 소리내서 이야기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 그러면 면접에서 합격하기 위해서는 내 이야기를 잘 전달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정리하는 습관. 머릿속에 있는 거를 한번 쫙 걸러서 내 입으로 소리냈을 때 잘 정리를 하는 것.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내가 문장 안에 말이 많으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어, 국공립 어린이집에 지원하는 이유가 뭡니까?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, 사실 저는 성격이 굉장히 좋은데 그 이유는 삼남 일녀의 맏딸로 태어나서 어머니의 영향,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고 성격이 좋고 이러이러해서 문장 안에 말이 굉장히 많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쪼개서 전달하려고 생각을 해주시고요. 사실 다양한 사고방식, 다채로운 사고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해요. 또 어떤 분들은 저에게 선생님 교육을 받으면서 이 말을 많이 해요. 아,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셨어요? 다른 분들은요? 제가 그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? 라는 예시는 조금 말씀드리기는 하지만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합격을 했으니까 똑같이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안 됩니다. 왜? 사람의 가장 큰 매력은 내가 살아온 인생에서 나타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그럼 내가 주임교사로 근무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달라요. 지원 동기도 달라요. 어떤 사람은 보육의 질, 어떤 사람은 어떤 다른 내용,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앞으로 만약에 저하고 교육을 받으신다면 혹은 혼자서 집에서 잘 정리를 해본다면은 이걸 머릿속에서 떠나, 떠나버려야 돼. 어떤 거냐? 면접관은 어떤 답을 좋아할까? 아닙니다. 특별히 정해져 있는 답변보다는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는 것. 나 이러 이렇게 생각을 해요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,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의 힘입니다. 전달력 있다는 것은 문장 안에서 강약 조절이 돼야 돼요. 우리가 지휘자들이 지휘 이렇게 하죠. 막 전 잘 모르겠지만 막 지휘하잖아요. 네, 그런데 지휘를 하듯이 말을 할 때도 지휘를 하듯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지루해져요. 프레젠테이션, 피피티 발표도 똑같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래요. 아, 우리 지역은요, 피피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아니에요. 지난 영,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죠. 피피티 정말 중요해요. 내 첫 이미지이기 때문입니다. 아시겠죠? 신유아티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